샤! 소피아 그린 왔어요. 아, 너무 좋고요. 지금 온 실록이 아주 완전히 다 풀어져 가지고 와 있는 것 자체가 아주 힐링이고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건 재밌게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침 시간은 진짜 상쾌해. 예? 아침 일곱 시 티업인데 아주 공기 좋고요. 자, 오늘 화이팅 하고요.
파이팅!
예. 샤! 너무 잘 쳤어. 아, 잔디가 아주 너무 좋네요. 역시 골프장이 참 소피아가 좋아요. 자, 레이디 티. 샷! 오, good shot! 아, 야, 진짜 잘 친다. 아, 좋긴 좋다. 날씨가 오늘 뭐 백 점짜리지 뭐. 어, 좋다. 자, 아직 뭐 몸 아직 안 풀렸으니까. Good shot! 어, 좋다. 그렇지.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아유, 좋아. 잘 치네. 어, 괜찮아. 그렇지. 어, 옷이 아주. 그렇지. 잘 쳤어. 이건 잘 쳤다. 아, 너무 잘 쳤어. 공기도 좋고 아침 시간이 좋네, 그지? 어, 상쾌하고 좋아. 어때요, 오늘? 잘 치죠? 기분 짱이. <laughs> 기분 짱이 아주. 아, 잘 치네. 예? 온인데 길다야. 어, 나이스. 어, 잘 쳤다, 어프로치. 나이스 파 찬스. 잘했어.
그렇지. 잘 쳤어. 됐어. 아, nice. Nice 파. 예. 보기. 좋았어. Nice 파. 예, 잘 친다. 부드럽게 툭. 부드럽게.
땡겼어, 땡겼어.
아우, 좋아. 아, 어, 자. 여기가 핸디캡 일 번이라고요?
뭐, 맞아요.
길어서 그러는구나.
음, 어려워요. 여기 카트 보고 치셔야 돼요.
Good shot. 예, 괜찮아요. 괜찮아. Good shot. 어, 올라갈 뻔했다. 그렇지. 잘 친 거야, 이거. 예. 아, 좋다. 아, good shot. 아. Good shot. 응. 잘했다. 백이십 파쓰리. 아, 좋다. 요거는 붙었다. 붙었어. 붙었어, 붙었어. 와! 버디 찬스. Good shot. 좋다. Good shot. 어우, 잘 쳤는데? 아, nice 오픈. 어이, 뭐야? 이야, nice. 띠! 버디 찬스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네. 네, nice.
Good shot.
아, 좋다. Nice, nice. 아, 좋다. 아, 상쾌합니다.
여강 코스 일 번. 아, 이건 더 좋다. <laughs> 여강 코스 일 번 홀. 그렇지. 좀 짧잖아. 어, 올라갔다, 야. 어, 거리가 너무 좋았어. 자, 하이파이브. 어. 어, 괜찮아. 들어. 오, 좋아. 아, 잘 친 거야, 잘 친 거야. 아, 이건 뭐, good shot이야, good shot. 이팝나무인데, 자, 이팝나무하고 잘 어울립니다. 여강 코스 삼 번, 창남. 파포입니다. 아, 요거 좋다. 홀인원 만찬 센터. 여강 코스 사 번, 영릉. 아, 좋다. 그렇지. Good shot. Good shot. 그것도 좋아. 어우, 좋다. 어, 좋다. 여기 있네. 야, 파파이브에 버디 찬스. 안 쎄, 안 쎄. 아주 잘 쳤어. 오, 야, 이거 나이스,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 버디. 아, 예. 나이스 버디. 아, 오케이. 오케이.
아, 들어 멋있어. 아, 진짜 멋있다. Good shot. 괜찮아. 아우, 샷. 아, good shot. 들어와, 들어와. 아, 저게 멋집니다. 아, 이 이팝나무네. 예. 여강 코스 팔 번 영월 파쓰리고요. 아이고, 좋다. Nice on. 쳤는데, 아이고, 좋다. 그렇지. 샷. 아, 좋아. Good shot. 아, 아주. 어. 그러니까. 어. 요거 좋아. 오, 오, 오. 아. 골프 치고 점, 점심 먹으러 토담집에 왔어요. 뭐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우,
안 됩니다.
멋지네, 여기서.
앉으세요. 지금 분위기가 오겠습니다.
아, 오시는 평소 평소 뭐를 보니까 이게
네. 오늘 뭐? 아니야, 오늘 동반자가 좋아서 컨디션.
그게 아니고
아니야, 그동안 필드밥을 많이 드셨나 봐.
<laughs> 아, 예?
아니 너, 너무 너무 오늘 그 좀 너무 너무 잘생겨.
아유. 그래서 나는 불면이 와가지고 가정의학과를 갔지. 그래서 이제 혈액 검사를 다 한 거예요.
음,
근데 아무 이제 이상이 없고 비타민 D가 부족하고, 예, 그 다음에
비타민 D. 음,
남성으로
남성 호르몬.
음.
그러니까 갱년기야.
떨어졌대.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그거로 인해서 기분이 침체가 되고 그럴 수가 있대요.
다운될 수도 있죠.
그 다음에 불면이 올 수 있대네.
음, 음,
그래서 뭐 호르몬제 맞으라는 거를 안 맞았지. 요번에 또 종합검진 서울 가서 둘이서 또 거기 강남에 서울대병원 그거 뭐 있더라고요.
예, 음, 어, 예, 예, 예.
센터가 있더라고 또.
센터가 엄청 크던데.
음. 그래서 거기서 받으신 거 종합검진?
그래 이제 했지.
비싸, 비싼 거.
예, 그거 이제 아들 회사에서 부모까지 해주는 거야.
음. 아, 그래요?
예.
음, 복지가 좋다, 진짜.
예, 그래서 이제 했는데 거기도 이상이 없어. 내 심리적인 거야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좀 예민해. 그래서 내가 어제 병원에 가서 얘기하면서 우리 어머니가 그런 거야. 그랬더니 그건 유전적 기질이라는 거야. 어쩔 수 없대.
유전적 기질. 네.
<laughs> 아, 우리 어머니도 예민했거든.
근데 유전이 참 중요해.
음, 아주 예민했어.
와, 치킨까지 감사합니다.
음,
아니, 식혜가 없는 날은 없습니다. 스무 분 이상은 괜찮은데 다
네.
음, 이거 먹을 게 다 이거를.
버리다 보니까 이게 있잖아요.
네.
달의 송입니다.
잘해.
아래 좋아하는 게 가져가지고.
따와. <laughs> 최고입니다. 잘 먹고 갑니다.
소담치
소담치. 아, 지금 먹고 나왔는데요. 너무 음식이 괜찮아요. 가성비도 좋습니다. 꽃잔디. 이쁘네요.